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주말 아침이라서 또 여유있게 다육이들 눈맞춤 하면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하면 바깥에 소음이 커가지고 껐다가 켰다가 여러 번 하다가 아이고 모르겠다. 일주일에 한 번 쉬는데 이렇게 할 일이 많은데 언제 또 계속 그렇게 하고 있을까 싶어가지고 좀 양해 부탁드리면서 소음이 좀 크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지난주에 지금 여기가 베란다예요. 여기에 있는 아이들을 저면관수로 싹 물을 줬는데 물 반응을 해갖고 통통한 아이도 있고 또 뿌리가 안 좋아서 반응을 못해서 좀 쭈글쭈글한 아이들도 있는데 이렇게 진열을 한번 예쁘게 해본다고 이렇게 올려놨어요. 여기는 꽃담분이라고 지난번에 실방에서 저렴하게 드린 요 화분들을 같은 화분끼리 쪼로리 이렇게 올려놔 봤고요. 또 여기는 쿠팡에서 이렇게 세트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콩부들 한번 구매했는데 여기저기 있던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 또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쪽에다 이렇게 모아놨고 지금 바깥에 햇볕이 이제 슬슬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저기 바구니 달아가지고 저쪽은 완전 생노숙을 하는데 수연도 갖다 놓고 파피스로즈도 갖다 놓고 지금 저기 바깥에서 노숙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창가 틈새, 여기도 이제 사선으로 햇볕이 뜨면서 지면서 비추는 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애들 내놔봤어요. 오늘 카메라가 조금 이상해요. 휴대폰이 지난번에 똑같은 휴대폰으로 한번 바꿨는데 이게 완전 새 폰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맘대로 폰인지 뭔지 하여튼 그래서 그 요금 나가는 게 있는데 만기가 딱 하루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가서 바꿨어요. 그런데 중고폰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화면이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 그런 증상이 있네요. 좀 보시기에 불편하시더라도 함께 해주세요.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진열을 해놨고요. 또 여기는 이제 창문을 활짝 많이 열어가지고 이렇게 다육이를 올려놨는데 여기 요 화분들은 다담다육 이야기님 그곳에 판매하는 화분들이에요. 요거는 제 집 화분인데, 예, 선물로 주셨는데 또 제가 아끼는 아이들을 여기다 분갈이 해놨죠. 요거는 케빈 카이저고요. 요 아이는 봉황 주피터. 예, 저희 집에서는 유일하게 좀 명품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 머스탱. 이거는 서인경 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놨어요. 지금 저 밖에서 여기서 노숙하는 아이들은 햇볕을 직광으로 이렇게 쬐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물듦이 굉장히 예쁘게 물들어요. 이 아이, 예, 벨베라 롱기시마라고 하는 아이인데, 원래 롱기시마 정말 힘들잖아 키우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유치원분들도, 예, 키우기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갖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매직젠 골드인데, 예, 키가 컸었거든요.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키를 낮췄어요. 이쪽에도 레티지아인데 이 아이도 적심해갖고 이렇게 키를 낮췄고요. 가을에는 분갈이도 하지만 여름 동안에 못나 있던 아이들을 이제 수형도 잡아주고, 예, 또 화분이 커져 있잖아요. 또 아이들이 좀 형태가 바뀌어가지고 그런 걸 잡아주면서, 예, 분갈이 해주고, 또 깍지나 뭐, 예, 곰팡이균 같은 거 그런 것도, 예, 뿌리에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것도 털어주고 하는데, 예, 이렇게 이쪽에는 햇볕을 가장 많이 봐야 하는 아이들 순으로 해서 이렇게 내놨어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세탁기 위인데, 예, 합판을 올려가지고 다육이들 햇볕 보라고 이렇게 쭉 모아놨고요. 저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 진열을 해놨어요. 네, 여기는 이제 선반으로, 예, 선반으로 해가지고 요 위에도 있고 또 요 위에도 선반이 두 칸으로 돼 있는데, 예, 저쪽 안쪽에는 개발선인장을 쫄로리, 예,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리고 여기 제가 적심할까 말까 하다가 적심을 했어요. 홍미인하고 월미인인데 여름에 옷 자라가지고 엄청 못난이가 된 거예요. 제가 몇 년 동안 엄청 다글다글하게 동글동글하게 키워놨는데, 아, 올여름 진짜 긴 여름이었잖아요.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옷 자라서, 예, 제가 이렇게 적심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예, 월미인하고 홍미인하고 너무 똑같이 생겨갖고요. 예, 바뀌면 누가 누군지 몰라서 이렇게 분류를 해갖고 여기다 이렇게, 예, 올려놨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여름 동안에 굉장히 예쁜 꽃을 보여줬던 밀레니엄 벨이에요. 예, 요 아이들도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심어놨는데, 예, 입장은 지금 싱싱한데, 예, 올겨울 지나고 또 내년에 꽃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예, 올해 처음 켜봐갖고 잘 모르겠어요. 여기도 좀 자리가 복잡해가지고 여기다 올려놨고요. 여기도 못난이가 된 아이 이렇게 올려놨어요. 마테우스가 지금 자구 엄청 많이 달려요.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뭐였더라? 예, 장미 허브. 그리고 여기는 스킨답서스. 스킨답서스가 이렇게 조그만한 데다가 심어놨는데 이게 줄기를 타고 엄청 길어졌어요. 아까 문을 닫다가 얘가 문에 껴가지고 끝에가 똑 잘린 거 있죠? 아이 참나. 요 아이는 사계국화인데 이렇게 화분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그냥 흙만 위에 채워주고 영양제 알갱이 좀 올려주고 또 조명관수할 때 영양제를 탄 물에다가 그렇게 해줬는데 요 아이가 사계국화예요. 그런데 이제 햇볕이 이쪽에서 뜬다고 꽃들이 다 이쪽 방향을 보고 있는데 1월달인가 들인 아이인데 아니 어떻게 되니까 1년 내내 이렇게 꽃을 보여줘요. 참 신기하기도 하고 신통방통하기도 하고. 아 참 귀여워요. 귀여워. 너무 이쁘죠? 요즘에 뭐 가을에 국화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 많이 나오는데 이 아이는 진짜 오래도록 꽃을 보여줘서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러브 체인금인데 요게 작년 겨울엔가 초겨울에 드린 것 같은데 한 길이가 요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자랐어요. 또 거기서 잘라가지고 1차로 여기다가 작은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요 아이 심고 또 밑에 자란 걸 또 여기다 심었거든요. 이렇게 작아도 그때는 가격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두 포트인지 세 포트인지 합식해 갖고 이렇게 키우는데 너무 이뻐요. 또 얘기하다가 또 딴 쪽으로 갔죠. <laughs> 여기 아이들은 언제부터 소개해드린다고 하면서 또 오늘은 또 시간이 다 돼가지고 소개를 못 해줄 것 같아요. 저기 바이솔들 저렇게 있고요. 여기도 요거는 이제 농장에 갔을 때 데려온 아이인데 잉글랜드 글씨가 잘 안 보여요. 이렇게 화면을 보시겠어요? 글씨가 잘 안 보여요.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이제 얘네들이 노숙을 해야 되는데 안쪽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초록색으로 1년 내내 이렇게 보여준답니다. 랑콤이 예쁘잖아요. 그래서 창가에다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예, 이렇게 빨갛게 물들으라고. 이 아이는 루비도나인데 한 4, 5년 키운 아이거든요. 그때 1,000원짜리인지 3,000원짜리인지 아무튼 그랬는데, 예, 오래 살아주는데 지금 물은 빠졌어요. 그리고 한스봉황도 얼굴이 더 커졌네요. 예, 서면관수 해줬더니 계속 지금 얼굴을 키워주고 있어요. 아, 요 아이 보세요. 웃자라가지고 몰로가. 아, 강산이네님은 몰로가, 아, 투명하고 색감이 얼마나 고운지, 예, 저희 집하고는, 예, 비교할 수가 없죠. <laughs> 얘가 요렇게, 예, 웃자라 갖고 있어요. 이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고, 이 아이가 토멘토사인데, 예, 이렇게 작아도, 예, 이제 물 반응해갖고 이렇게 잎장을 다 펼치고 있네요. 너무 이뻐요. 여기, 예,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잎장이 그 과자에 나오는 무슨 과자인지 이름은 모르겠는데 딱 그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주름 잡히고 참 특이한 아이예요. 이렇게 작은 분에서, 예, 잘 크고 있답니다. 예, 얘는 몰로금, 예, 몰로 철화인데, 예, 엄청 귀여웠었거든요. 조그만 해가지고. 지금 요게 크기가 3분의 1이었던 아이가 한 2년 키웠더니 이렇게 커졌어요. 그런데 철화도 웃자라잖아요, 여름에. 그래서 이렇게 용트림 한 게 모양이 이렇게 일자에서 요 화분 크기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 크기에서 이렇게 이제, 예, 방향을 틀고 있는데, 예, 지금 현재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근데 신기해요. 이 아이는 수압의 오렌스인데 한 5년 키웠어요. 굉장히 이쁜 아이인데 제가 좀 화분을 크게 옮겨준다고 분갈이를 했더니 얘가 이렇게 됐어요. 잎장이 힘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됐어요. 예, 얘기하다 보면 영상이 엄청 길어져요. 예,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